Here you go. That's you, right?
No, that's Matt's mask. Mine's the one with the white eyes.
Oh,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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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All right, here you go.
That's Wade's mask. White eyes, but
Connie, it's Wade's mask.
Okay, I don't care.
red one, real red.
White eyes. That's you, right?
Yeah, that's the one. Thank you, thank you.
Beautiful.
Hey, everyone.
마블의 아픈 손가락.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세계관이 점점 확장되면서 빠짐없이 언급되던 캐릭터, 바로 스파이더맨입니다. 안녕하세요. 키덜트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 키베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toy는 핫토이에서 출시한 엠씨유 스파이더맨 피규어를 간단하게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홈커밍에 나왔던 홈메이드 슈트를 볼까요? 말 그대로 홈메이드 슈트는 피터 파커가 혼자 집에서 만든 슈트로 조금 볼품없어 보이지만 히어로로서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잘 드러낸 의상입니다. 빨간 후드에 큰 거미를 그려놓고 물안경을 쓴 게 귀엽네요. 파란색 트레이닝 팬츠와 빨간 축구 양말, 신발은 어디서 구해온 걸까요? 다음은 스타크 슈트입니다. 십일호 때 처음 등장했고 아이언맨인 토니 스타크가 만들어준 슈트입니다. 제가 구입한 건 일반판 버전인데도 헤드셋, 가방 등 아이템이 참 많은데요. 오리지널 스파이더맨의 실루엣을 많이 담고 있고 기존 영화에서 다뤄진 스파이더맨의 이미지보단 확실히 어린 이미지라 눈도 크고 얼굴도 동글동글 귀엽네요. 가슴의 거미 로고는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드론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외관상 웹슈터는 확실히 세련되게 바뀌었네요. 다음은 스파이더맨 슈트 중 가장 전투력이 높은 아이언 스파이더입니다. 헤드는 조형으로 만들어져 있고 가장 큰 특징은 네 개의 거미다리 왈도가 달려있는데요. 평소에는 슈트 안에 있다가 전투 시 발동하는 장비입니다. 아이언 스파이더 헤드는 자석으로 결합하게 되어 있는데요. light-up 헤드를 장착하기 위함으로 보여집니다. 이 피규어의 단점이라면 슈트가 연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구김이 심하고 헤드와의 이질감 또한 느껴집니다. 개인적인 바람이라면 관절이 노출돼도 좋으니 다이캐스트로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파프롬홈에서 등장한 스텔스 슈트로 일명 나이트몽키입니다. 이 녀석은 preorder 사진과는 다르게 양산 과정에서 헤드가 많이 nerf되어 출시돼 구입하길 망설인 녀석인데요. 그래도 다시 출시할 것 같지 않고 육분의 일 사이즈에서 다른 대안이 없기에 구입하였습니다. Unmask 헤드는 업그레이드 슈트의 것을 결합하여 연출하였습니다. 영화상 실드 요원들의 전투복을 급조해 만든 슈트이기에 전체적으로 검고 군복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발목 부분은 일체형이 아니고 분리되어 있어 움직임에 자연스러움을 줬습니다. 다음은 역시 파프롬 홈에서 등장한 슈트인데요. 피터파커 자신이 직접 만든 업그레이드 슈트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스타크 슈트와 크게 다르지 않고 colorway가 빨간 검정으로 좀 더 성숙한 모습을 보입니다. 헤드는 스타크 슈트와 동일하고 가슴의 거미는 조금 커진 모습입니다. 삼 편 노웨이홈에서 활약할 것으로 보여서 기대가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얼굴은 여전하고 크게 바뀐 모습이라면 웹슈터가 일체형으로 바뀐 게 큰 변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슈트를 차례대로 감상해 볼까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